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하늘을 향해 달리는 경주는 시작되고 내 안에 새긴 넘버난 주님의 선수 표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하늘을 향해 달리는 경주는 시작되고 내 안에 새긴 넘버난 주님의 선수 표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리는 이 시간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참여할 수 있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를 생각하며 돌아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잊어버리거나 혹은 내 욕심만을 채우는 행동을 하지 않았는지 돌아보게 해주세요. 잘 생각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혹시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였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같은 것으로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여 주세요. 큰 일교차 날씨 가운데 우리 친구들의 건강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세요. 감기와 더불어 다시 코로나십구로 우리 모두가 아픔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세계 모든 사람들이 다시는 질병으로 고통받으며 생명을 잃어버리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세요. 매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어린이 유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듣는 친구들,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 우리 모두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닮아가며 거룩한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전도사님은 예전부터 가지고 있는 특별한 규칙, 습관일까 일종의 루틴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아침에 일어나면 침대를 정리하고 아침을 먹은 후에 청소기를 돌려요. 오전 운동을 다녀와서 점심을 먹고 학원으로 향합니다. 일종의 하루 계획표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계획에 무서운 점이 하나 있어요. 전도사님 하루에 작은 계획이라고 할 수 있는 이것이 그대로 실행되지 못하면 하루가 제대로 시작되지 못한 기분을 받아요. 몸이 아파서 실행하지 못하는 것 말고는 이 루틴이 무너져 내리면 의외로 기분이 가라앉곤 해요. 하루 이틀 이어서 이러한 루틴이 깨지면 종종 이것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기도 해요. 작은 생활 패턴의 계획조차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기분이 가라앉거나 스트레스를 받기까지 하는데 오랜 시간과 비용을 들인 계획이 단번에 틀어진다면 과연 어떨까요? 지난주 바울과 바나바의 일 차 전도여행을 간략하게 들어보았어요. 전도여행을 마치고 어디로 다시 돌아왔다고 했었죠? 맞아요. 바울과 바나바를 세운 안디옥 교회로 다시 돌아갔다고 했어요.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 즉 복음을 전했던 이웃 나라들의 도시들을 다시 가보고 싶었어요. 왜 다시 가고 싶었을까? 음, 생각을 해보자면 우리가 친척집에 놀러 가거나 멀리 사는 친구들을 보고 와서 다시 가고 싶은 생각이 드는 이유랑 비슷하지 않을까? 친척이 잘 지내고 있는지, 친구들이 아프지 않고 잘 지내고 있는지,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여전히 믿음을 잘 지키고 있는지 궁금했기 때문이에요. 이번에는 바울은 실라와 함께 이 차 전도 여행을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바울과 실라는 일 차 전도 여행 지역을 다시 찾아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아픔이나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위로해 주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아시아나 비두니아라는 지역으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로 계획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 바울은 환상을 보았어요. 어떤 사람이 나타나 마게도냐로 와서 자신들을 도와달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바울이 마게도냐로 가야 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 알려주시고 계셨어요. 마게도냐는 현재 유럽에 있는 그리스라는 나라의 북쪽 지방을 말해요. 바울은 바다를 건너 유럽까지 복음을 전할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아직 아시아 지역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사람들이 많았고, 그리고 마게도냐 지역은 다른 지역보다 훨씬 시간도 오래 걸리고 가는 과정에서 어떤 여러 어려움을 만날지 알 수 없었어요. 바울과 실라가 열심히 기도하며 준비하던 전도 여행의 과정과는 아예 다른 방향이었어요. 오랜 시간 준비를 하고 기도하며 준비했을 이 차 전도 여행의 방향을 단번에 바꾸어야 했을 때 바울과 실라는 무슨 마음이 들었을까? 힘이 빠지거나 혹은 계획이 갑자기 바뀌어 화가 나지는 않았을까? 바울과 실라도 사람이기 때문에 화를 내거나 그 순간 당황했을지 몰라요. 내 계획도 기도하며 신중하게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계획한 건데 이런 생각도 가졌을 거예요. 하지만 바울은 일 차 전도 여행을 무사히 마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믿음의 과정을 기억했어요. 바울과 실라는 쉽진 않았지만 마게도냐의 중심 도시인 빌립보라는 곳으로 방향을 바꾸어 향하였어요. 안식일에 기도할 곳을 찾던 두 사람은 강가에 모여있던 여자들을 만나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하였어요. 그들 중에는 자주색 옷감을 파는 루디아가 있었는데 루디아는 하나님을 섬기며 믿음을 지키고 있던 사람이었어요. 루디아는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 모두가 세례를 받고 바울과 실라를 집으로 초대하여 두 사람을 도우며 그 지역에 하나님의 말씀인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어요. 바울과 실라는 아시아 지역에 복음을 전하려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 복음이 더 멀리 전파되기를 원하셨어요. 물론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을 거예요. 먼 거리를 이동해야 하는 체력적인 힘듦도 있었고 오늘 말씀에서 읽지는 않았지만 바울과 실라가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주며 뜻하지 않게 감옥에 갇히게 된 사건도 있었어요.
감옥에 갇히는 것이 간단한 일인가요? 아니에요. 자신의 생명이 위협받는 무서운 상황이에요. 하지만 도리어 감옥에서도 두 사람은 하나님께 찬양하고 원망하지 않고 기도를 올려드렸어요. 큰 지진과 함께 모든 감옥문이 열리는 기적이 일어나고 감옥을 지키던 간수가 자신과 더불어 자신의 가족까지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는 축복의 사건도 있었어요. 원래 계획에는 없었지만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 속에서 바울과 실라는 더 큰 축복의 순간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자신들의 계획과는 반대이고 예상치 못한 위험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순종함으로 마게도냐를 향했던 것이에요. 우리의 계획이 우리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특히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위해서 좋은 마음으로 계획을 세워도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선한 마음으로 준비했다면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더 큰 축복과 하나님의 또 다른 위대한 계획을 그 과정을 통해 이루실 거예요. 온 인류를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위대한 계획, 계획을 우리가 믿고 따르듯이 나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올바르게 성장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